네, 안녕하십니까. 다원교육과 시대인재에서 과학을 담당하고 있는 허승우 강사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오늘 일 차 때 제가 인사드렸었나요? 아, 설명을 막 많이 해가지고 제가 오늘 전체적으로 이제 개정 교육이 되고 좀 크게 변한 사실이 세 가지 정도 있어서 그거 설명드리고, 그 다음에 양정이 이제 통합과학 개정이 됐지만 실제 변한 내용은 십 퍼센트 정도밖에 없기 때문에 과거에 어떻게 진행을 해왔고 그 다음에 올해 어떻게 진행을 할 것이라 예상을 하고 일 학기 중간 내신은 어떻게 대비를 해야 되는지 전체적으로 이야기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선은 이미 많이 들으셨겠지만 이제 개정되면서 제일 크게 변한 이슈가 우선은 여기 있는 세 가지입니다. 첫 번째는 이제 학점제로 변하면서 학생들이 조금 더 과목을 자유롭게 선택을 해주자라는 취지인데, 아직 일 학년들은 어떤 과목을 어떻게 선택해야 될지 모르기 때문에 학교에서 전체적으로 아마 지정을 해줄 것이고, 아마 이 학년, 삼 학년 때는 과거보다는 조금 더 자유로운 과목을 선택할 수 있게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많이 알다시피 이제 일에서 구 등급제가 일에서 오 등급제로 바뀌었고, 조금 이따가 제가 적어드릴 테지만 중간고사 목표의 등급이나 학생들의 등급이 현재 등급 어느 정도이고 양정에서 어느 정도 내신을 받아야 인서울을 갈 수 있는지도 대략적으로 설명드리겠습니다. 하고 이제 절대평가는 에이비씨에서 에이비씨디로 좀 넓어졌고, 이제 선생님에 따라서 저건 뭐 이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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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십이 아니라 뭐 팔십 퍼센트를 A를 줄 수 있기 때문에 여기 있는 과목을 조금 더 점수 받기가 편해졌다고 보시고, 적어놓진 않았지만 이제 통합과학과 통합사회가 수능 과목에 속했죠. 그래서 일 학년 때 조금 기출을 다져놔야 삼 학년 때 통합과학을 해서 그나마 이제 수능을 칠 수 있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하고 옆에 어머니들 이제 참고적으로 이제 설명회를 굉장히 많이 다니시고 지금 일 학년이 개정되는 계속 첫 번째를 맞기 때문에 이 학년, 삼 학년 때도 계속 이런 이름들을 들으실 겁니다. 그래서 참고로 일 학년 때는 이제 주요 과목을 공통 과목이라고 하고 주요 과목과 선택 과목 이 두 가지로 실행을 하고, 이 학년 때는 주요 과목이 일반 선택 그리고 선택 과목 이렇게 두 가지를 진행을 하고, 삼 학년 때는 진로 선택, 선택 과목 이렇게 두 가지를 진행을 합니다. 밑에 있는 융합 선택은 이제 특수목적 고등학교 조금 더 과목이 심하다는 내용을 뜻하는 거고, 어디 설명회를 가셔서 만약에 일반 선택이다, 아 그러면 이 학년 과목이구나, 이렇게 알아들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그 다음 페이지는 개정 전과 개정 후에 용어 변한 게 있기 때문에 참고로 해주시면 좋을 것 같고, 중요한 포인트는 어머니 삼 페이지입니다. 삼 페이지.
아, 오 페이지입니다. 오 페이지. 그래서 오 페이지 보시면 이게 이제 교육부 서울교육청에 훨씬 더 많은 자료가 있습니다. 그래서 저도 서울교육청에서 이 자료를 참고해서 일 학년들은 학교에서 대부분 전국적으로 이 공통과목 중심으로 편성을 오래 해줄 겁니다. 그래서 보시면 국어, 영어, 수학, 통과, 통사, 그 다음에 한국사, 과학탐구 실험, 이게 아마 일 학년 때 주요 과목이 되고, 중요한 포인트는 여기 학점이죠, 어머니들. 저희 대학교 때처럼 일 학년, 이 학년, 삼 학년 때 학점을 받아야 졸업이 되는 겁니다. 그래서 여기 있는 사학점을 보면 이 사학점이 일주일에 네 시간 정도 수업을 하고 일 학기 때 사 학점, 이 학기 때 사 학점, 즉 팔 학점으로 진행이 될 겁니다. 그래서 과학만 뽑아내보면 통합과학과 과학탐구실험, 그러면 사 학점과 일 학점, 몇 학점입니까? 오 학점이죠. 근데 일 학기 때, 이 학기 때 하면 십 학점입니다. 즉 낮지 않은 비중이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하고 여기는 어머니들 이제 이 학년, 삼 학년 때 과목 이름이 많이 틀려졌죠. 이제 물화생지 원 과목이 없습니다. 물화생지 투 과목도 없습니다. 그래서 저도 아직까지 수업하다가 얘들아 이 내용은 물리형 기초 내용이야 라고 얘기를 하지만 아마 내년부터는 그냥 물화생지 이렇게 화학, 지구과학 이렇게 이름을 부르고 삼 학년 때도 투 과목이 없습니다. 특정 단원의 단원을 빼내서 과목 하나로 만들어서 조금 더 깊게 배우자라는 취지이고, 이렇게 물화생지 one two 과목이 없어진 이유는 이 학년, 삼 학년 때 배우는 게 이제 수능 과목이 아니기 때문이죠, 어머니들. 그래서 조금 더 선택을 해서 집중적으로 배우자라는 취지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해서 이거는 끝에 이제 소장님이 전체적으로 이야기하실 테지만 이게 지금 전국적으로 기준이 되는 이제 중간고사 내신이나 그런 평가 기준입니다. 그래서 간단하게 얘기 드리면 어, 일정 기타 과목은 절대평가라고 해서 이렇게 A, B, C, D, E로 평가를 하고, 그 다음에 이제 상대평가는 대부분 주요 과목으로 해서 석차는 안 나오지만 전체적으로 표시를 하기 때문에 아마 우리 학생이 일 등급을 받아도 앞에 있는지 중간에 있는지 뒤에 있는지를 대략적으로 가늠이 가능합니다. 그래서 이렇게 하는데 오늘도 혹시 지금 오 등급제로 바뀌었잖아요. 만약에 중간고사 때 우리 학생이 일 등급을 받았다. 그러면 현재 등급 일에서 구에서는 일에서 이 등급 정도입니다. 그럼 제가 질문 하나 드릴게요. 만약에 이 등급을 받았다. 현재 일에서 구 등급에서 몇 등급 정도 될까요? 그렇죠, 어머니들. 대부분이 백 퍼센트 어, 삼, 사 정도 되어 하거든요. 그거보다 조금 더 넓습니다. 그래서 제가 잠깐 적어드리면 현재 일 등급을 받았다라고 하면 과거에 일에서 이 등급 정도입니다. 전체 인원 중에서 십 퍼센트 정도가 여기에 들어갑니다. 그럼 양정이 뒷자리 살짝 떼고 평균적으로 삼백오십 명이라고 친다면 삼십오 명 정도가 여기에 들어가는 겁니다. 그리고 만약에 이 등급이다. 그러면 이 등급이라면 현재로 쳤을 때는 이 점 오에서 사 점 오에 들어갑니다. 그리고 이게 이십사 퍼센트까지입니다. 그리고 이제 이거 두 개 누적하면 삼십사 퍼센트입니다. 그러면 삼백오십 명으로 잡았을 때 삼십사 퍼센트면 거의 백사십, 오십 명입니다. 그럼 이 등급 받았다고 좋아할 게 아니죠. 그럼 마지노선으로 제가 삼 등급까지 적으면 삼 등급은 의외로 사 점 오부터 어머니들 육 점 오까지입니다. 얘가 삼십이 퍼센트까지입니다. 두 개 더하면 얼마입니까? 그쵸, 어머니들 육십육 퍼센트죠. 그럼 만약에 우리 학생이 엄마 나 아, 이거 문제 잘못 봐서 아는 건데 실수했어. 아, 이거 잘못 적었어. 그래서 엄마 아, 나 중간인 삼 등급 받았어. 중간이 아니죠, 어머니들. 벌써 확 떨어지는 겁니다. 그래서 아까 제가 얘기 드렸던 게 뭐냐면 어, 제가 쭉 수업을 하면서 양정 일, 이 학년을 하면서 학생들이 나중에 수시, 정시, 정시는 어머니들 우선 최후의 보루입니다. 학생들이 공부를 하다가 시험을 못 치면 엄마 나는 정시 스타일이야. 근데 정시 어머니들 N수생들하고의 경쟁입니다. N수생들은 이미 양정고를 졸업해서 재수를 할 때 한, 한 달이면은 저희가 육 개월 풀 문제집을 풉니다. 상대가 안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선은 정시보다는 수시 기준으로 하고 수시와 정시를 섞어서 대학을 가는 게 제일 편합니다. 그럼 이 학년 학생들이 이 학년 끝났을 때 학교에서 상담을 받습니다. 어, 선생님 저는 이렇게 이렇게 됐는데 혹시 인서울 가려면 어떻게 해야 될까요? 양정 기준으로 작년 기준은 학생 상담을 받았는데 일, 이 학년 총 성적을 봐서 오자가 없으면 우선 인서울은 가능하다고 합니다. 그럼 어머니들 보십시오. 오자가 없으려면 어디에 들어가야 될까요? 그렇죠. 아무리 못해도 여기는 들어가야 그래도 경쟁이 된다는 뜻입니다. 그래서 아마 정확하게 아 그냥 이 정도만 하겠다가 아니라 확실하게 삼백오십 명 정-, 중에서 아 반드시 우리는 못해도 실수를 해도 이 등급 안에 들어간다라고 보시면 되고, 양정은 특이하게 상위권 경쟁이 굉장히 치열합니다. 일, 이, 삼 등급이 굉장히 치열합니다. 진병은 틀립니다. 일 등급 이미 정해져 있고 그 밑에 학생들이 경쟁을 하고 양정은 일, 이, 삼 등급이 다 몰려 있습니다. 그래봐야 점수 차이는 일 점, 이 점, 삼 점입니다. 그래서 전체적으로 이렇게 감을 잡아놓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럼 오늘 오신 거는 가장 중요한 건 어머니들 이거죠. 그럼 일 학기 내신 때 어떻게 준비를 할 거냐. 과거 아직까지 제가 어저께 홈페이지 들어갔을 때도 아직 공지가 안 돼 있는데 아마 삼월 달에 공지를 할 겁니다. 그래서 작년 기준으로 통합과학과 과학탐구 실험은 팔 단위인데 통합과학은 육 단위, 과학탐구 실험은 일 년 동안 이 단위를 진행을 했고 얘가 바뀌었습니다. 이천십팔, 이천십구, 이천이십은 통합과학도 사, 사를 진행을 하다가 이천이십일 년부터 한 단위를 줄였습니다. 그래서 아 이렇게 두 개 합치면 일 학기, 이 학기 때 팔 학점이기 때문에 지금을 치자면 낮지 않은 점수라 보시고, 어, 그 다음에 우선 전체적인 내용입니다. 이게 어머니들 작년 일 등급 컷입니다. 몇 점입니까? 구십팔 점입니다. 그리고 놀랍게도 작년에 일 등급 컷이 다 구십팔에서 백 점 사이입니다. 이 학기 기말고사가 제일 어렵거든요. 그래서 제가 뭐라고 했냐면 얘들아 이 학기 기말 때 일 등급 컷이 구십이 점을 넘긴 적이 없어. 그래서 애들 정말로 빡빡히 시켰거든요. 그리고 시험 치고 막 문자가 왔어요. 선생님 백 점이요. 백 점이요. 백 점이요. 아, 조금 이상한 거예요. 결론은 일 등급 컷이 백 점이었습니다. 학생들이 되게 열심히 했는데 그러면 이제 이 학기 중간 때 못 친 학생들은 뒤집을 수가 없겠죠. 그래서 그 정도로 상위권 학생들의 경쟁이 좀 치열합니다. 그리고 보시면 출판사는 비상이고 객관식 스물네 문항에 서답형 일곱 문항, 서른한 문항인데 문제가 많습니다. 여기 있는 서답 서술형에 아래에 소문항이 있기 때문에 이 소문항 두 개씩 들어가면 열네 문항에 스물네 문항, 서른여덟 문항을 사십오 분, 오십 분에 풀어야 되니 한 번 정도 풀고 애매한 거 풀면은 답 체크하고 끝납니다. 진명목동은 두 번 풀어도 시간이 남습니다. 그래서 아 문제 풀 때 처음부터 조금 꼼꼼하게 풀어야 된다. 아 제가 너무 안 좋은 점만 얘기 드리죠. 가장 좋은 점은 이겁니다. 어, 양정고는 이천십팔 년 통합과학 개정부터 작년까지 한 번도 진도를 거르지 않았다는 건 거짓말이고 딱 한 해만 진도를 바꿨고 다른 애들은 전부 다 똑같이 갔습니다. 그래서 올해도 아마 순차적으로 교과서 순차적으로 진행을 할 것이다. 그게 양정고의 가장 큰 장점이고 이게 왜 좋냐? 예습하기가 편하거든요. 처음부터 쭉 나눠져 있기 때문에. 그래서 아 교과 기준으로 이렇게 순차적으로 진행을 한다라고 보시면 되고 또 하나의 장점은 여기 보십시오 어머니들. 서술형 거의 없습니다. 다 뭐? 서답형 단어로 나오기 때문에 뭐뭐 해서 뭐뭐 하다가 아니라 그냥 뭐 신소재 이런 식으로 외우면 끝나는 겁니다. 자, 그러면 제가 요거는 어머니 교과서가 바뀌었습니다. 올해. 저도 살짝 놀랐는데 저는 참고로 비상교과서를 좀 좋아합니다. 조금 문제집도 많고 내용도 자세히 나와 있기 때문에. 근데 올해 무슨 일인지 몰라도 천재 교과서로 바뀌었더라고요. 그래서 이거는 올해 바뀐 천재 교과서 목차입니다. 그래서 아마 중간고사 예상 범위는 정확히 여기가 들어갈 겁니다. 그러면 기존의 통합과학과 뭐가 틀리냐? 아, 기존의 내용 어머니 다 똑같습니다. 새로운 단원 하나 들어왔는데 중요하지 않습니다. 센티미터, 미터, 제곱미터, 세제곱미터 어떤 단위 들어가냐 그거고, 그 다음에 신소재 파트가 있는데 신소재 파트가 더 쉬워졌습니다. 그래서 아마 범위는 이렇게 들어갈 것이다. 그래서 제가 참고로 적어놨고, 제일 중요한 건 어머니 이거죠. 양정고 시험 경향이 많이 바뀌었습니다. 그래서 제가 이천십칠 년부터 양정고를 대비를 해왔는데 융합과학, 통합과학으로 바뀐 게 이천십팔 년입니다. 이천십팔, 이천십구, 이천이십은 진짜 고생했습니다. 왜? 물리원, 화학원 문제를 그냥 냈거든요. 그래서 삼 학년도 못 푸는 문제를 냈기 때문에 일 등급 컷도 낮고 학생들 시험 대비하기도 어려웠습니다. 근데 이천이십일, 이십이, 이십삼, 이십사 절대 고일 교과서를 벗어나지 않게 문제가 나왔습니다. 그래서 이번 시험도 제 예상으로는 고난도 문항보다는 교과 기준으로 아마 나오지 않을까라고 생각이 됩니다. 그래서 잠깐 문제를 봐드리면 뭐 전체적인 내용은 빼고 여기 있는 게 이제 작년 일 학기 중간고사 때 나온 시험 문제입니다. 그래서 제가 이 학년 지구과학을 담당하고 있는데 어, 학생들한테 지구과학 파트는 조금 더 많은 문제를 줍니다. 아무래도 제가 지학을 담당하는데 지구과학 파트에서 문제 틀리면 어머니들이 어 이거 뭐지? 라고 생각을 하시기 때문에, 그런데 그렇게 많이 문제 풀었는데도 저도 처음 보는 그래프가 나왔습니다. 네, 근데 해석을 하면 그렇게 어렵진 않은데 학생들이 살짝 당황을 했다. 그 정도라고 봐주시면 되고, 두 번째는 화학. 화학은 어머니 선행 제일 많이 시키는 과목이 뭡니까? 물리하고 화학이죠. 특히나 양정 학생들은 물리, 화학이 잘 돼 있습니다. 그리고 이거는 물리, 화학 선행이 안 돼도 충분히 풀 수 있는 문제입니다. 난이도가 높지 않다는 뜻이 되겠죠. 그 다음에 생명입니다. 유전 파트가 살짝 포함이 되지만 고이에 나오는 생물 원, 투의 유전 파트처럼 복잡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얘도 아마 난이도는 중, 중하로 보시면 됩니다. 어머니 잠깐 볼까요? 이거는 서답형이고 생명, 화학, 지구 뭐가 빠졌습니까? 그죠? 일 학기 중간 때 물리가 안 들어갑니다. 그러면 무조건 몇 점 맞아야 될까요? 무조건 백 점 맞아야 됩니다. 왜? 기말 때 물리 들어가면 우선 체감상 어렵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무조건 일 학기 중간 때 백 점 맞아놓고 일 학기 기말 때 실수 조금 하더라도 합산으로 일 학기 등급이 나오기 때문에 일 학기 중간 때는 무조건 올인해서 점수를 잘 받아야 됩니다.
그래서 어, 방금 전에 제가 얘기 드렸듯이 고난이도 문제보다는 기본 문항이 많이 나오잖아요. 근데 학교에서 어떻게 변별력을 주냐? 이렇게 변별력을 줍니다. 어머니 여기 잠깐 보시면 답 몇 개 적어야 됩니까? 여러 개 적어야 되죠. 부분 점수가 없습니다. 그리고 작년에 킬러 문항이 이거였거든요. 이게 뭐냐면 교과서 구석에 정말로 중요하지 않은 문장이었거든요. 그래서 원소 이름 네 개 적는 게 사 점짜리인데 여기 보이시죠? 무슨 점수? 부분 점수가 없다. 어머니들 갈륨, 비소 이런 원소 안 들어보셨죠? 그게 여기 들어갑니다. 그래서 꼼꼼하게 공부하지 않은 학생은 이 문제를 맞출 수가 없습니다. 그걸 맞춘 학생이 전교에 몇 명? 네 명 있었다는 뜻입니다. 삼백육십 명 중에서. 아, 그러면 양정고는 고이와 고삼의 선행을 원하는 문제가 아니라 누가 얼마나 꼼꼼하게 공부를 했는지, 실수를 하지 않았는지, 그렇게 통합과학은 성향이 바뀌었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해서 제가 전체적으로 이야기를 드렸는데, 뭐 이제 시대나 다원이나 뭐 예섬이나 이렇게 수업하시는 분들은 기본적으로 수업은 다 잘 하시리라 믿고, 저 또한 오랫동안 수업을 했고, 교재도 이제 천재 교과서 내신에 맞춰서 이미 교재 작업을 했습니다. 그리고 나서 이제 클리닉은 맨 뒤에 얘기 드리고 전체적으로 이제 이렇게 진행을 한다라고 제가 적어놨고, 그 다음에는 뒤에는 잠깐 보시면 이게 교재입니다, 어머니들. 그래서 옛날에 자랑을 많이 했는데 이제 매년 자랑을 하다 보니까 어, 이거 디자인도 다 제가 했고 제가 다 타이핑 친 겁니다. 아, 이 표지 빼고요. 표지는 제가 못하죠. 그래서 안에 디자인을 했는데 그 인디자인이라고 되게 배우기 어렵더라고요. 근데 배워서 했습니다. 아, 색감이 되게 좋습니다. 그래서 교재 다 나와 있고 이제 뭐 필기 자료, 그 다음에 여기 있는 거 다 보시면 됩니다. 필기 자료는 제가 글자를 못 쓰지도 잘 쓰지도 않기 때문에 그래도 양정 학생들은 남학생이라서 필기를 좀 덜하는 편이라서 이거는 아주 아주 글자를 예쁘게 쓰는 제 와이프가 해줬습니다. 아, 네. 그 학생들한테는 이제 조교 선생님이 해줬다고 했는데 제 와이프가 이제 한 삼 년 동안 제 통합과학 수업을 듣고 그 다음에 문제를 풀어보고 그 다음에 저 필기를 해줬습니다. 아, 제 와이프가 우리나라 제일 좋은 대학교로 나왔거든요. 아, 어딘지는 얘기 안 하겠습니다. 네. 뭐 수산대가 될 수도 있고, 네, 넘어갑니다. 그리고 여기 어머니들 보시면 이제 클리닉인데 이것만 제가 마지막으로 이야기를 드리겠습니다. 클리닉은 선생님마다 다 방법이 다른데 저는 우선 첫 번째는 일 년 동안 시험 기간만 저는 우선 양정 내신 대비를 합니다. 그때 일 년 동안에 수 목요일은 무조건 클리닉입니다. 이렇게 정한 거는 양정 학생들은 수요일날 세 시 전에 수업을 끝납니다. 에이치알이기 때문에 굉장히 일찍 마치고 학원을 가도 다섯 시 넘어서 갑니다. 핑계 여지가 없습니다. 시간 없다는. 그래서 이날 진행을 하고 학생마다 오는 시간은 다 틀립니다. 그래서 와서 교재 체크 받고 질문하고 클리닉 문항 체크 받고 질문하고 개인적으로 질문 못한 거 질문하고 가면 됩니다. 그러면 극상위권 학생들은 이십오 분 정도밖에 안 걸립니다. 근데 중하위권 학생들은 첫 번째로 뭘 안 해올까요? 숙제를 안 해왔다고 절대 얘기 안 합니다. 선생님 교재 안 갖고 왔어요. 저는 일, 이 년 한 게 아니죠, 어머니들. 교재 뽑아놨습니다. 그러면 학생들은 그 교재 풀고 채점하고 질문하고 클리닉 문항 풀고 질문하고 가면 한 시간 반도 걸립니다. 그래서 그렇게 정한 이유가 제가 시간을 두 시간, 세 시간 정해놓고 하니까 공부 잘하는 학생들은 손해더라고요. 이미 안 해도 되는데. 그래서 이건 학생마다 활용하는 정도가 좀 틀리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어, 수업은 전체적으로 제가 여기 시간표가 있는데 이제 시대인재 다원교육 이렇게 순차적으로 개강을 합니다. 그리고 이 시간표는 제 기억으로는 한 오, 육 년 동안 변하지 않은 것 같습니다. 그래서 그냥 올해 일 년 동안의 시간표고 일 학기 중간 기말, 이 학기 중간 기말은 이렇게 진행을 하고, 참고로 어머니들 어느 시간이 좋을까요? 아유, 시대인재 센터장님 들으면 서운해할 텐데 이 시간이 좋습니다. 왜 이 시간이 좋냐면 토요일날 오전에 양정에서는 행사가 많습니다. 그래서 중간에 양대전도 있고, 아, 아, 그렇다고 어머니 다 이쪽으로 오는 게 아니라 이제 상황을 봐서, 그래서 여기는 이제 학교에서 하는 영재 수업이 있기 때문에 곳곳 중간중간에 빠질 염려가 있어서 그거 참고하셔서 시간 참고하시고, 여기에 등록을 했는데 만약에 결석을 했다, 같은 수업입니다. 그래서 교차해서 와도 상관이 없습니다. 하고 앞에 보시면 어머니들 제가 전체적으로 적어놨는데 제가 빨간색으로 적어놓은 거는 그나마 고난도라고 적어놨지만 사실은 고난도가 아닙니다. 일 학기 중간고사는 난이도가 쉽습니다. 뭐가 빠졌기 때문에? 어, 물리가 빠졌기 때문에. 그래서 제가 마지막으로 드리고 싶은 말은 어, 너무 먼 선행과 너무 먼 문제집 필요 없습니다. 그래서 일 학기 중간고사는 실제로 실력보다는 시력이 우선입니다. 우선 양정고는 실수, 실수하지 않고 꼼꼼하게 하고 마지막에 교과서 단어 하나하나 챙기면 무조건 백 점을 맞을 수 있고, 하나 빠뜨린 거 수행평가 크게 신경 안 쓰셔도 됩니다. 대부분 만점인데 큰 실수 없으면 대부분 만점 줍니다. 그렇다고 소홀히 하면은 지필 잘 쳐도 등급이 떨어지거든요. 뭐 하나 팁을 드리자면 온 전체 반이 똑같은 주제로 시험을 칩니다. 친구가 많아야 됩니다. 그래서 저쪽 반에 먼저 수행을 쳤다. 그럼 맛있는 거 사주고 못 쳤어. 그럼 가르쳐주면 모범 답안을 쓰면 됩니다. 네, 그래서 어머니들 많이 긴장하고 걱정하셨을 텐데 학생들을 어머니들이 걱정하면 더 긴장할 겁니다. 그래서 야, 일 학기 중간고사는 할만하단다. 그러니까 우리 그냥 쭉 준비해서 아마 점수 잘 맞을 수 있을 거다. 그렇게 얘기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저 여기까지 설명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